그리스도인의 비전, 기독교 세계관 정립을 위한 성경적 토대 3부 현대의 세계관은 어떤 것들인가 8장 세속적 세계관의 발흥 세 번째입니다. 지난 시간 과학혁명에 이어서 오늘은 인본주의 유토피아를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 베이컨은 새로운 방법론을 제시했습니다. 이 실험이라는 방법론이죠. 실로 실험은 베이컨 철학의 중심 사상입니다. 특히 아래에서 위로 구체적인 사례로부터 일반적 보편적 결론을 이끌어내는 이 귀납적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실험은요, 자연의 신비를 이해하고 참된 과학적 지식에 도달하기 위한 지름길이라고 주장합니다. 여기서 과학자들은요, 자연의 지배와 인간의 유익을 위해 실험이라는 방법을 채택하는 일꾼들입니다. 이 17세기 영국에서 실험을 특히 강조했는데요. 이는 과학이 공리적이거나 유토피아적 목적을 위해야 한다는 견해와 함께 이 베이컨의 영향을 직접적으로 받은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베이컨의 유산을 우리는 많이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영국 왕립학회를 통해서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영국 왕립학회는 과학의 진보를 장려하기 위해 1662년 헌장에 의해 공식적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이 왕국 왕립학회 역사라는 책 서문에서 에이브러함 카울리는 다음과 같이 적어 놓았는데요. 자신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 땅을 보여준 모세와 같이 베이컨은 과학에서 그 역할을 감당했다. 과학에서의 혁명은 베이컨의 공로다. 이러한 왕립학회의 종교적 헌신을 보고 있자면요, 이 자연적 진리의 발견을 위한 합당한 방법으로서의 실험과 관찰은 일종의 신앙이었고요. 이를 의심하는 것은 곧 이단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대단한 종교적 헌신을 보여주는 왕립학회는 또한 종교적 확신 또한 가지고 있는데요. 왕립학회가 이룩한 새로운 성공 하나하나는 그들을 최고의 영광에 이르게 했으며 미래에 대한 유토피아적 신념으로 그들을 가득 채웠다고도 말합니다. 이렇게 베이컨 과학에 대한 종교적 헌신과 확신은요, 이 왕립학회가 과학주의에 빠졌음을 보여줍니다. 이 과학이 확실한 지식의 언어, 곧 인간을 약속의 땅인 인본주의적 유토피아로 인도할 전지의 신을 제공한다고 주장하는 셈이죠.
여기서 잠시 과학 발전을 위한 두 가지 요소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베이컨의 실험적 방법, 실험적 경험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펴보았죠? 두 번째는 데카르트의 기계론적 합리주의, 수학적 합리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지점에서 데카르트의 기초적 방법, 이 기계론적 철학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데카르트 철학은 근대 과학의 기초를 제공하는데요. 이 데카르트의 수학적 양적 강조, 즉 수학적 합리주의는요, 과학 법칙들의 형성에 매우 효과적이었고요. 따라서 현상을 예측하는 데도 대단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즉, 데카르트의 접근 방법은요, 과학이 그때까지 한 번도 가져본 적 없는 이 가장 견고한 기초를 제공했고요. 과학은 그 기초 위에서 발전을 거듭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베이컨과 데카르트의 협력이 이루어진 셈이고요. 이 협력 아래에서 인본주의 유토피아를 향한 근대 과학의 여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실로 베이컨의 실험적 경험론과 데카르트의 기계론적 합리주의는 서로 협력하여 과학혁명의 추진력이 되었습니다. 이 둘은 힘을 합해 인간이 과학과 기술로 자연세계를 지배함으로써 도달할 수 있는 이 세속적 파라다이스라는 신흥 종교의 확고한 근거를 제공했고요. 자연에 대한 베이컨, 데카르트식 접근 방식은요, 처음에는 단순한 열망으로 서구를 지배했고 결국은 그 성과로 이 서구를 실제로 지배하기에 이릅니다. 다음으로 과학, 근대성, 기독교 세계관인데요. 이 근대과학 발전의 배후에는 이 합리적 세계 개념, 합리적 우주 개념이 놓여 있습니다. 이것은 데카르트 철학의 특징이기도 했죠. 그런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는데요. 그러한 발전에는 기독교적 동인도 있지 않은가 하는 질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근대성의 근원 배후에 있던 1차적 원인이 그렇게도 인본주의적이고 반기독교적이었는가? 오히려 근대 과학의 발흥 배후에는 중요한 기독교적 동인이 있지 않았는가 하는 질문이죠. 답변은요, 기독교적 동인이라 할 수 있는 신념이 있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오늘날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다음과 같이 강조하는데요. 근대 과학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이성을 사용해서 이해할 수 있는 합리적 우주가 있고 그 합리적 우주를 창조하신 합리적인 하나님이 계시다는 기독교적 신념, 그 신념이 과학과 튼튼하게 엮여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깊은 질문이 제기되는데요. 그러한 합리적 우주에 관한 신념은 하나님과 세계에 대해 본질적으로 기독교적인 이해냐는 것이 있고요. 그리고 그러한 합리적 우주에 관한 신념이 기독교적이든 아니든 실제로 근대 과학의 발전을 배후에서 이끈 동력이었느냐는 질문이죠. 이 첫 번째 답변은요, 이 합리적 우주에 대한 신념은 이 기독교적인 이해가 들어가긴 한데요. 기독교적인 이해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합리적 우주라는 사상, 즉 계속적인 규칙성을 가진 예측 가능한 우주라는 사상은요, 유대 기독교 세계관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집트, 메소포타미아, 바빌로니아 같은 다른 고대 근동 문화의 세계관에서도 발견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두 번째 답변은 다음과 같은데요. 오히려 인간 역사에 나타나는 합리적 우주에 대한 신념은 그리스적 이해 안에서 주로 해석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 철학자들은요, 신적 합리성, 그러니까 로고스나 신의 정신적 이데아 또는 실제 이 등이 이 사물 내에 심겨 있으며, 따라서 인간은 자신의 이성, 이 내적인 신이라고 하는 이성으로 사물의 본질을 개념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문제가 제기됩니다. 이러한 합리주의가 많은 철학적 사색을 산출하긴 했으나 경험과학으로까지 이어지지는 않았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이 물리 세계를 자세하게 연구하고 관찰할 만큼 중요하지 않다고 보는 이원론적 비전의 배경에 이 합리주의가 들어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원론의 메인 합리주의는요, 그 어떤 경험과학도 산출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물리세계에 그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결국 근대 과학 발전의 전개에서는요, 다른 무언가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새로운 제안이 나오는데요. 우리는 과학의 건축자재, 가령 논리학, 수학, 세계에 대한 합리적 해석의 시작, 즉 합리주의적 세계 개념을 이원론적인 그리스인에게서 찾겠다고 한다면, 그렇다면 건강한 성장에 절대적으로 필요한 영양분은 다른 곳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제안은 종교개혁 전통입니다. 이 성경을 중요시한 종교개혁에 의해 하나님의 선한 창조 세계에 대한 성경적 비전이 회복되었고요.
창조세계를 개발하라는 이 문화 명령에 대한 성경적 비전이 회복되었습니다. 여기서 과학 발전의 성경적 동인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 제안은 르네상스입니다. 이 르네상스는 이 성경의 제안을 이 세속적인 형태로 왜곡시켜 제시합니다. 이런 식이죠. 하나님의 선한 창조 세계가 하나의 기계, 즉 인간이 조종할 수 있는 대상으로 축소 왜곡되었고요. 이 청지기로서 창조 세계를 개발하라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자율적으로 과학을 이용해서 세계라는 기계를 정복해야 한다는 인본주의적인 환상으로 변형 왜곡되었습니다. 여기서는 이 과학 발전의 인본주의적 동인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아무튼 어쨌거나 이 세계에 대한 새로운 평가가 이 종교개혁과 르네상스에서 모두 발견되기 때문에요. 근대 과학 발전의 1차적 기여가 기독교에 있다고 확정하기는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이 두 개의 제안 중에 최종적으로 무엇을 채택할 것인가 하는 질문이 제기되고요. 이러한 질문은 더 근본적인 질문, 즉 우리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달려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이 성경적 종교개혁의 답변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하나님의 주권적 뜻에 겸손하게 순종해야 하는 청지기로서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발전시키도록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특별한 피조물입니다. 이 청지기로서의 권위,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데서 오는 권위를 가진다는 것이죠. 이 권위는 하나님께 의존하는 권위입니다. 한편 인본주의적 르네상스의 답변은요, 우리가 정복자라는 것입니다. 인간은요, 창조 세계를 이용하고 바꿀 수 있는 정당한 권위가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는 성경적 관점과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같은 외적 권위에 대한 모든 복종을 배격하고요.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유일한 주권자로 삼고 창조세계를 자신의 뜻대로 다스리는 정복자가 되어버리는 것이지요. 권위를 가지는데 하나님께 의존적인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독립된 자율적인 그런 권위를 가진다고 주장하는 것이죠.
결국 청지기인가 신인가 라는 질문과 연결되는데요. 인본주의 인간관에 따르면 인간은 자율적 인간입니다. 오늘날 서구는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는 것은요, 본래 파생적이고 의존적인 우리의 본질을 인정하는 셈이고요. 또 이 문화 활동의 규범적 특성을 인정하는 셈이기 때문에 이 존재와 행위에 있어서 자율적 인간임을 주장하는 인본주의 입장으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서 청지기직 사상은 근대 세계관에서는 제외되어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인본주의 인간은 신의 자리를 차지하는 인간이 되어버립니다. 근대 인본주의의 본질은 인간이 자신을 신격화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모든 것의 척도입니다. 따라서 문화 발전의 사명은 인간 스스로 정합니다. 즉, 자신이 가진 자율성으로 자신만의 규범을 스스로 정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인본주의 인간관은요, 기독교적 인간관을 왜곡시킨 것입니다. 근대가 엄청난 문화적 진보를 이룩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자연에 대한 인간의 지배라는 세속적 견해가 이 창조 세계에 대한 청지기직이라는 참되고 탄탄한 이 성경적 비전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입니다. 즉, 인본주의적 세속적 세계관은요, 중대한 성경적 통찰에 의존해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성경적 통찰은 인본주의에 의해서 심각하게 왜곡된 형태로 나타난 것이죠. 이렇게 성경적 통찰을 왜곡된 형태로 훔쳐오는 인본주의 인간관은요, 유사 종교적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절대적 권위를 둠으로써 인간이 신적인 위치, 거룩의 위치를 차지하는 것. 이것은 유사 종교적 특징이고요. 그리고 또 인간의 힘과 이성으로 외부 자연을 제어하고 조종해서 마치 무의 혼돈으로부터 창조의 완전과 조화를 성취해낼 수 있는 것처럼 주장하는 것. 이것도 유사 종교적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본주의 인간관을 포함하는 근대 세계관은요, 이 하나의 종교로서 기독교의 유산에서 많은 것을 빌려왔습니다. 하지만 근대 세계관은요, 기독교 유산을 왜곡시킴으로써 결국 우상 숭배에 빠지고 맙니다. 즉, 인간 자신이 우상이 되고 마는 것이죠.
이러한 인본주의 인간관의 결과는요, 재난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창조의 규칙, 법칙을 따르되 청지기가 아니라 소유자처럼 따른다면요, 또 하나님의 지혜롭고 자애로운 표준, 규범에 순종하지 않으면서 자신만의 규범으로 문화 발전을 이루고자 한다면요, 그 결과는 전쟁, 증오, 정욕, 탐욕, 경쟁, 제국주의, 환경 파괴 같은 재난이 된다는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인본주의, 세속주의 세계관을 따라 우리 시대의 우상들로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